한국이 형제의 나라를 돕자 감사의 인사를 보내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 초 대규모 산불 피해를 본 터키를 위해 한국인이 기부한 묘목 십이만 그루로 한터 우정의 숲이 조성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터키 한국대사관은 지난 이십육일 터키 엔지오인 환경단체연대협회 씨이케이유디의 에윕 데빅 회장 및 임원진이 대사관을 방문해 한국 국민이 기부한 묘목으로 조성할 한터 우정의 숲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데빅 회장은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한국 터키 여자배구 팔 강전을 계기로 배구 국가대표 김연경 선수의 팬을 중심으로 시작된 한국민의 묘목 기부의 사의를 표하고 이원익 주터키 대사에게 감사패를 전달했는데요. 데빅 회장은 십이만 그루 이상의 묘목이 기부됐으며 여전히 기부가 계속되고 있다. 개인 차원에서 이런 대규모 기부 활동이 이루어진 전례가 없으며 모든 터키 국민이 굉장히 감동했다고 말했죠. 이어 한국에서 기부한 묘목으로 한터 우정의 숲을 조성하기로 했다. 숲을 조성할 위치와 묘목 등을 선정하기 위해 터키 농업산림부와 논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씨이케이유디에 따르면 한터 우정의 숲은 농업산림부와 협의를 거쳐오는 시월 중 조성 작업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이원익 대사는 묘목 기부 운동이 정부가 아닌 우리 국민과 네티즌 차원에서 이뤄져 더 뜻깊게 생각한다. 양국의 우정이 스포츠 경기를 통해 더욱 깊어졌으며 이번에는 환경보호 운동으로까지 확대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정의 숲 위치가 한국 관광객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으며 선정될 묘목도 우리 한국인에게 친근한 종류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죠. 주터키 대사관은 우정의 숲을 성공적으로 조성하고 환경협력으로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터키 측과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터키는 이달 초 안탈리아 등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해 여덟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는데요. 당시 도쿄올림픽 배구 여자부 팔 강전에서 한국과 맞붙었다가 패한 터키 대표팀이 산불로 힘들어하는 국민을 위해 기쁜 소식을 전해주겠다고 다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한국에서는 배구 팬을 중심으로 터키의 묘목을 기부하자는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정신 승리하는 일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가니스탄에 일본이 자국민과 현지인의 탈출을 돕고자 파견한 자위대 수송기가 이십오일 카불 공항에 파견되었지만 현재까지 한 명도 대피시키지 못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반면 한국은 한국을 도왔던 아프가니스탄인 협력자와 그 가족 삼백칠십팔 명을 한국으로 이송하는데 성공하면서 기적이 일어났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작전 실패에 일본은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탈레반이 한국인보다 일본인을 더 가치 있다고 보기 때문이라는 허무맹랑한 주장을 펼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일본의 한 누리꾼은 지난 트위터에 별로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탈레반이 돈을 받을 수 있는 인질로 가치가 있는 건 일본인과 한국인 중 어느 쪽일까라고 저울질을 한 결과이다. 즉 한국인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봤다는 것이다라고 주장하였죠. 한편 지난 이십육 일 일본 에프엔엔에 따르면 탈레반 대변인이 우리는 일본인의 대피를 원하지 않는다. 자위대는 철수해달라고 요구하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그는 탈레반이 일본인을 보호할 것이라며 현지 일본인 등에게 대피하지 말 것을 촉구한 뒤 일본과 우호적이고 좋은 외교 관계를 갖고 싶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일본은 자위대 수송기 탑승을 원하는 대피 희망자들에게 자력으로 공항까지 이동하도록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카불 공항으로 가는 길은 탈레반에 의해 전면 차단돼 일반인은 군인 등의 도움 없이 이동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죠. 이러한 일본 정부의 작전 실패로 일본인들의 구출이 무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과 일본인의 생명을 저울질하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카불 국제공항 인근에서 폭탄 테러까지 발생하자 일본은 대피 작전 포기를 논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엔에이치케이는 이십칠 일 보도하였죠. 반면 한국 정부는 아프간 현지 조력자와 가족 삼백구십일 명을 구출에 성공하였는데요. 한국은 작전명 미라클로 이름 지어진 이송작전을 통해 미국과 거래하는 아프간 버스 회사의 버스 여섯 대를 동원해 공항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국민들을 자력으로 카불 공항으로 이송한 것이 아니라 아프간 현지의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국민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었던 것인데요. 이처럼 일본은 남 탓을 하며 허무맹랑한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이러한 실패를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결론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위기 대응 시스템 부재에 일본인들은 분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죠. 미군이 아프간 관문인 카불 공항을 제어하고 있으니 자위대만 파견하면 대피 희망자들을 수월하게 이송할 수 있을 것이라 안일하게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지난 이십삼 일 기시 노부오 방위상이 카불 공항에서의 안전은 확보되고 있다며 자신만만했지만 현실은 이와는 완전히 달랐죠. 이 사실을 미처 파악하지 못한 일본 정부가 대피를 원하는 이들에게 카불 공항까지 자력으로 올 것을 요구했고 결국 이들이 공항까지 오는 길에 검문소를 세우며 경계를 강화한 탈레반의 발목이 잡히며 탈출이 무산되는 사태가 벌어진 것인데요. 소식을 접한 일본인들은 코로나 때도 그렇고 지도부가 낙관론만 펼치며 유사시에 대비하지 않는 등 위기관리 능력이 낮은 건 일본의 민족성일지도 모른다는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위기가 발생하면 정부를 믿지 말고 스스로를 지키는 게 일본인 개인으로서도 올바른 자세일지 모른다는 자조 섞인 한탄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전쟁 가능한 일본을 외치는 이들의 기묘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위대가 이번 아프간 대피작전에 실패한 원인은 자위대의 행동 반경에 제약을 가하는 현행법이니 법을 정비해 족쇄를 풀어야 한다는 논리를 펼치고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자위대의 손발을 묶어둔 현 평화헌법이 아프간 대피작전 실패 원인이라 주장하는 이들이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작전에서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이번 일본의 실패는 자위대가 단 한 명의 일본인을 구조하는 데 그친 건 무력을 사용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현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채 신속한 의사소통에 실패했으며 무엇보다 자국민을 보호할 의지와 능력이 복합적으로 모자랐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한국 정부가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도 희망자 전부를 성공적으로 대피시켰다는 점은 이를 방증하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는 미국이 거래하는 아프간 버스회사의 협력자를 태운 뒤 미군이 승인하는 인원에 대해선 철수해도 좋다는 탈레반 약정을 활용해 검문소를 통과시켰죠. 이 과정에서 협력자들도 자신이 속한 기관별로 탄탄한 연락망을 유지하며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이송을 도왔습니다. 특히 급하게 아프간을 떠나며 현지인 직원들에게 다시 데리러 오겠다고 약속한 외교관이 다시 복귀한 모습은 대피 작전을 성공으로 이끈 건 전략과 의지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